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정말 설레입니다.
피를로를 거쳐갑니다. 공 잡는 베일리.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잘 넘겼습니다.
야, 좋아요.
랜던 도노번. 아, 지금의 슈팅 골문 바깥쪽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뭔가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질 못했습니다.
상황극! 이건 진짜 아깝겠군요. 동료들도 아쉬워합니다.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골 뺏깁니다. 레온 베일리. 아, 골키퍼의 높이를 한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철인 마테우스. 크로스 찬스죠. 때려야죠. 슛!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베일리입니다. 프림퐁. 자, 지금은 뛰어들어가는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간이 나오니까 마음만 너무 급했습니다.
리턴 패스. 피를로. 산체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자, 한 방에 있는 피를로인데요. 때렸어요. 가공할 만한 공격수 크레스포입니다만 지금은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도노번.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군요. 마이콘. 역대급 우측 풀백이죠. 마이콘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이콘은 뭐 파워 넘치는 어떤 돌파, 공격 가담, 그리고 또 날카로운 킥, 크로스 다 좋았던 수비수입니다.
오딜롱 코스누. 언제나 박스 안을 잘 지켜내는 오딜롱 코스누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수비수로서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샤키리의 볼터치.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손흥민이 무서운 이유는요, 월드 클래스 진입 이후에도 계속 새로운 무기를 개발한다는 거죠.
그렇죠. 여전히 성장 중인 것 같은 손흥민 선수의 기량이죠.
마이콘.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하칸 차하놀루. 자카입니다. 제레미 프림퐁 공 잡습니다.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피를로를 거쳐갑니다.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도노번 움직입니다. 마이콘, 에르난 크레스포. 자, 볼 소유하는 제레미 프림퐁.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공 잡는 그리말도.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돌파합니다. 산체스 기회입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골!
와, 들어갔어요.
와, 대단합니다. 득점합니다. 멋진 골 득점합니다.
와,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아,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자, 찬스입니다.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전반전 후반전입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이제 끝나고 어떤 변화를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라커룸에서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무언가 또 변화가 있겠죠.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베일리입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찬스죠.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주심이 구석을 가리켰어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공 잡는 베일리. 크로스 기회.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자카 움직입니다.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차범근에게 공 건네줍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코스누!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느린 그림인데요. 정말 훌륭한 세트피스 공격입니다. 아, 코너킥을 차는 키커 그리고 마무리하는 공격수의 합이 아주 좋았던 장면입니다. 베일리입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크로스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상대팀의 역습 기회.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손흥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때렸어요. 키퍼 멋진 다이빙. 골키퍼 멋진 마무리 능력으로 골을 꽂아넣습니다.
야, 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네, 축구 경기에서 2점 차의 리드는 안심할 수 없다는 것. 오늘 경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 팀은 무승부만 돼도 대어를 낚는 거거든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오늘 공격력 좋은데요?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두 팀의 이름값만 비교하게 된다면 이건 이변인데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결국.
열렸습니다. 오늘 골망 계속 출렁입니다. 추가골입니다.
아, 정말 골 감각이 상당히 좋은 날이에요.
추가골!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이라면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기량이 좀 떨어져요. 오늘 더 많은 골들을 볼 수 있을까요? 4대2입니다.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레온 베일리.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공 잡는 도노번. 골! 아, 이 각도에서 이걸 봤군요.
아, 결국 골문이 열립니다.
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데요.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입니다. 이 골로 승리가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이런 걸 one side game이라고 하는데요. 한 팀에 완전히 쏠린 경기가 펼쳐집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지배하면서 또 득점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위험 지역에서의 펀치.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공 잡는 도노번.